울산 MBC가 장애인 인권 유린 의혹을 단독 보도한 남구의 장애인 보호 작업장과 관련해 울산시 농아인협회가 공식 석상에 나섰습니다. 협회는 울산시가 나서서 농아인들의 인권을 유린한 원장을 퇴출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울산시 농아인협회의 기자회견이 열린 울산시청 프레스센터. 목소리가 아닌 수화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는 발표자의 표정에서 절박함이 묻어나옵니다. 농아인협회는 수어를 사용해야 의사소통이 가능한 농아인에게 국어사전 읽기를 강요하는 등 인권을 무시한 장애인 보호작업장의 원장을 울산시가 퇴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장 이하 이 일에 가담한 모든 직원들에 대해 명백하게 책임을 물어야 마땅할 것이다.
농아인협회가 울산시의 보호작업장의 원장 퇴출을 요구하는 이유는 이 시설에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에만 원장을 비롯한 직원 3명의 인건비와 공과금, 시설 등 각종 기계 구입비로 2억 원 넘게 지원됐습니다. 앞서 지난 2019년 진행된 보호작업장 건물 신축 비용 23억 원 역시 국비와 시비 등이 투입됐습니다. 전체 6층 건물 가운데 급식실 포함 4개 층을 쓰고 있지만 사용료도 내지 않습니다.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사회복지시설로 분류돼 무상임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비가 50% 지원됐으니까 시비가 시에서도 50%만 조사하고, 그러면 구비는 또 밥값 정도만 지원됐으니까 1,000만 원어치만 조사하고, 이건 아니거든요.
이 시설이 지금까지 지자체 점검에서 적발된 내용은 단 한 건도 없었고 지난해에는 장애인 복지시설 시설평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울산 MBC 장애인 인권유린 실태 고발로 파장이 확산되면서 울산시는 물론 울산경찰청도 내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